자, 뭐뭐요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번에 아 저번에 전화데이트 했을 때 와 진짜 목소리 좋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. 스트리머와 어? 시청자 간의 갭을 역전시켜버리는 그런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았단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아예 그 사람들 다 모아보자 해서 게시판을 만들었습니다. 바로 목소리 자랑 게시판! 그래서 오늘은 이 목소리 모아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Hello!
너는 이런 성우지망생의 성대 없지? 성우지망생? 얘는 실력 성대모사?
もしもーし、大丈夫ですか？誰がちっちゃんですか？あらら。
하나의 목소리는 잘 기억이 안 나네.
대사 <coughs> 대사가 뭐가 있더라?
<laughs> 아, 킹간미, 킹간미.
어, 私は가을에.
<laughs>
제가 날고 있나요? 좀 더 힘내볼게요. 대사가 뭐가 있더라? <coughs> 아,
어! 저, 잠깐만. 저 천사만은 그냥 똑같은데? 뭐야? 아, 걔 신기하네.
언제까지나 함께야. 외롭다고 생각해본 적은 없어.
어!
취무등이 있는 걸.
<laughs> 아, 나 잠깐만.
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모두에는 정말 최고야.
방금 찐웃음 나. 야, 내가 너무 부끄러워. 아, 나 방금 너무 씹덕처럼 웃었어. <laughs>
안녕! 다 같이 놀자 왕카바키. 우후!
오, 어울리는데?
내가 앞장설게! 모두 비켜! 아, 나, 나 아닌데? 모두 비켜!
방금 진짜로 비키라 했는데?
아, 어려워요.
<laughs>
하늘하게 보인다. 대대로 보인다. 한 입에 딱 두 개, 세 개.
네 개, 세 개.
떡 먹을 생각하면 가슴이 꾸덕꾸덕해. 쿠키랑 짱덕 취한무드등 유튜브.
발토끼만 개 똑같. 개 똑같아.
너도 떡 먹을래?
<laughs>
딱 하나 주면 안 잡아먹기.
아!
어, 아니 혼자서 열일곱 명 캐릭터를 해버리시네. 어, 쉣, 뭐야. 다음. 뿌뜨뚱아 망했어. 이거 그거 아니냐? <laughs> 어, 개 귀여워. 뿌뜨뚱아 망했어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카나오 마코모 스마레 성대모사? 아니 뭐 이런 엄청난 걸 성대모사를 해서들.
チューリーかなお。
카나오.
小さく子供になった。さよなら。
뭐야?
大丈夫？きっとなれるよ。
<laughs>
私たち、鱗滝さんが大好きなんだ。
아, 응애는 뭐야? 아, 마지막에 응애는 뭐야? 야, 잠깐만, 이게 너무 잘하는데 뭐야? 카나오 애니.
シアンの死にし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。
아, 갑자기 코미상으로 바뀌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에이요, 아무것도 되지 않아. 그림까지 그려왔는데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. 취무등 버전.
오, 소리 너무 커. 아, 마, 마이크가 음성 설정을 잘못한 것 같은데요? 목, 목소리는 둘째치고 마이크가 이게, 아, <laughs> 목소리는 좋은데 마이크 음질이, 아니 너무 안타까워. 어, 그 마이크, 마이크 음질 때문에 이게 참. 어, 다음 그저 단비.
엄마 이리로 와봐. 단비 지금 텔레비전 보고 있으니까 엄마가 이리로 와.
단비야?
찌찌바 갖다 달란 말이야.
<laughs> 단비야?
씻어 씻어 파란색은 씻어 핑크색이 좋단 말이야.
<laughs> 야, 뭐야? 야, 놀랍게도 예비 고일. 아니 왜 나이 먹은 쪽은 어려지는데요? <laughs> 아, 이상하다고요. 아까부터 어린 사람들은 나이 많아지고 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어려지냐고. 반대잖아. <laughs> 아니 서로 반대라고. 목소리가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
넘어가자.
애기강지와 주인 일 인 이 역 성대모사입니다.
뽀삐야 일로와. 아이고 우리 뽀삐 이쁘다. 아이고. 어, 뽀삐 너 그거 뭐야? 그거 내놔. 안돼 뽀삐 내놔.
이게 인간?
에헤 안돼. 됐지? 됐지?
<laughs> 아니 개성대모사 생각도 못했네. 어야 뭐야, 어떻게 한 거야 이거. <laughs> 개 같다. 욕 아님. <laughs> 정말 개소리 잘하시네요. <laughs> 욕 아님. 와, 야 진짜 개 같은데? <laughs> 괄호 열고 욕 아님 괄호 닫고. 아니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목소리 그거. <laughs> 이건
야, 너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
뭐 개 잘해.
어? 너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 나는 과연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?
장기야 언제 여자 됐냐?
아니지. 세상에 천만 원을 가진 놈도 있지. 난 그놈 부러워하는 거야. 짜증 나는 거야.
<laughs> 아니 뭐야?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? 아니 여자 장기한데? 야 뭐야?
다시 생각해봐. 이게 우리
최선은 아닐 거잖아.
왜 애써 네 맘을 숨겼잖아. 나를 봐. 이렇게 금방 낚이는 시선, 작은 내 심장 소리에 감동하게 함께 좀 더 있자.
사실 저 이 노래 몰라요.
<laughs> 어, 제, 제 나름의 제 재능 자랑이었고요. 뭐든 그냥 대충 들으면 박자를 압니다. <laughs> 어떻게 불렀냐고요? 음의 시작을 들으면 절대음감이 아니라 음을 외워요. <laughs> 대충 여태까지의 경험으로 이런 음이 나오겠구나 하고 대충 부르게 됩니다. 예. <laughs> 아니 근데 너무 잘 부르잖아요. 나 노래 부르는 거 어떻게 듣고 있었어요. 아니 나 개 배신감 느끼는 게 뭔지 알아요? 아니 지금 보면서 내 방송 되게 옛날부터 고인물 분들 되게 많이 올리셨거든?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잖아요. 어떻게 된 거예요? 아 내 영상 오케이 봤어요. 들으면서 내가 대충 말해서 저거보다 목소리 좋겠다 했을 텐데 오케이 했었어요 이거.
넘어가자.
증이의 다키 성대모사.
남의 방에서 뭐하니 너?
뭐야?
그래서 어쩌라고! 더럽게 못생겼잖아! 너 말이야, 아주 토가 다 쏠리네.
<laughs>
시끄러워!
어!
어디다 대고 깨악질이야!
저, 저, 죄송합니다.
방정질하라고!
어, 예! 우와. 생각 이상으로 잘하는데? 뭐야?
나는 진짜 대단하단 말이야!
어! 야, 왜 진짜 성우가 왔어? 뭐야? 왜 진짜 성우가 온 거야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야, 진짜 성우야, 이 정도면 뭐야? <laughs> 더빙판 스포 당한다고? 우리 수준 왜 이래? 왜 이렇게 높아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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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스트리머 맞아? <laughs> 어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아니 마지막까지 뭐야?
뭔가 올렸는데 지우겠습니다.
다몽님 지우면은 다몽님 보너스도 지우겠습니다. <laughs> 절대 못 빠져나가지!
이런 야팔!
<laughs> 어, 아무튼 여기까지 보겠고요. 아, 진짜 대박이었습니다. 아, 진짜 재밌게 봤고요. 재미가 있었다! 와, 진짜.